여러분 안녕하세요. 순천도시남입니다. 계양 충전기가 이렇게 왔습니다. 냉각팬 돌지 않고 배터리 결합 시 에러 부저음 이렇게 들어왔는데요. 한번 전원을 넣어보겠습니다. 전원은 들어오고요. 여기에 계양 거 자, 이 부저음이 울리고요. 계양 걸 다른 걸 한번 넣어볼까요? 계양. 네, 마찬가지입니다. 한번 열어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일단 분해를 했습니다. 분해를 했고, 일단 대전압 콘덴서부터 방전을 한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수리를 한번 했던 제품이고요. 지금 여기 부품을 한번 교체를 한 것 같고요. 이 콘덴서 교체를 한번 했네요. 했고요. 대전압 콘덴서도 한번 교체를 했고요. 일단 뭐 전원이 들어온다는 것은 이 이제 보조회로 측에 어떤 전원이 들어온다라는 얘기고, 여기 보면은 이 션트가 있는데 션트가 이상합니다. 0.15옴짜리로 보이는데요. 18km로 나오네요.
예, 완전히 터졌습니다. 이렇게 터져버리게 되면 출력 전압이 안 나가죠. 자, 출력 전압이 안 나가니까 당연히 충전기로서는 전혀 안 나옵니다. 0.15옴짜리 2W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 예, 0.15옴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. 자, 0.15옴짜리 두 개 병렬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마이너스 쪽으로 가고요. 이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문제가 있고 그러지를 않으니까.
전원을 연결을 하고요. 그리고 저한테 있는 배터리가 두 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는 불량일 것이고, 자, 이렇게 이제 충전이 되죠. 이렇게 되면 수리는 완료가 된 것입니다. 일단 잠시 빼고요. 여기에서 지금 이 팬이 과연 돌 것인가 말 것인가를 봐야 되는데요. 지금 팬이 전혀 안 돌고 있습니다. 근데 이 팬이 그냥 무조건 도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온도가 도달해야 도는 것인지 이제 그 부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전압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온도가 일정 이상 온도가 올라가야지만이 팬이 구동하는 그런 구조이지 않을까 일단 추측을 해봅니다. 그러면 어디엔가에 온도 센서가 있을 건데요. 아니면 배터리 온도를 가지고 뭐 할 수도 있고요. 일단 뭐 이 부분은 이제 한번 알아보고요. 일단 문제는 이렇게 충전이 안 되고 계속 불이 이렇게 노란불이 들어와 버렸던 충전기였습니다. 그래서 뭐 수리는 잘 완료된 것 같고요. 다른 배터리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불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불량인지 아닌지, 이것도 지금 일단 충전은 되고 있네요. 이제 이 배터리들이 사실 특성을 좀 탑니다. 어떤 충전기에는 충전이 되고 어떤 충전기에는 충전이 안 돼 버리고 이제 그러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. 어떤 그 회로에 의해서 뭐 좀 특성을 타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, 그래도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어떤 전원이 공급되어지는 이 부분에 저항이 두 개가 완전히 타버렸습니다. 그래서 전원을 공급을 못하니까 배터리로서는, 충전기로서는 이게 문제다 라고 에러를 띄우는 겁니다. 오늘 계양, 이게 모델이 뭘까요? 계양 C18046A. 이제 팬이 돌기 시작합니다. 팬 소리 들리죠? 자, 계양 충전기 수리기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